시작하기 전에 조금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제 여기 이미지 보시면은 오늘 6시부터 시작을 하는데 유튜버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로블록스 공식 대회고요. 자, 요게 이제 그룹별로 나눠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그룹별로 2명씩 뽑아서 우승한 사람이 라이벌로 올라가는 거예요. 일단은 초반에는 다같이 이제 빡종타를 할 겁니다. 빡종타를 해서 여기서 2명이 생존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저희 조도 빡종타가 생각보다 그 심상치 않아요, 여러분들. PMI님도 있죠, 태풍님도 있죠, 세돌님도 있죠. 이거 저희 조 어찌 보면 죽음의 조다. 라이벌 못 올라가면 올 거냐고요? 아, 근데 라이벌에 아예 못 올라갈 수도 있긴 해, 얘들아. 라이벌에 못 올라가면은 뭐 아쉬운 거죠 뭐. 아, 근데 빡종타 우리 팀원 애들이 연습을 하긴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내가 깨야 되는데 그래도 내가 못 깨면은 조금 부끄럽긴 하거든, 여러분들. 오늘 조금 빡종타 할 때 좀 집중해서 해볼게요, 여러분들. 확실히 빡종타 실력이 옛날보다 많이 늘긴 했어도 이게 한 번 실수하면은 좀 크니까 형 이겨야지. 아, 그니까 이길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오늘 부끄럽겠네요. <laughs> 팀장으로서. 아, 아니야 동희야 아니야. 어, 이러면 안돼, 이러면 안돼. 팀장이 지면 에바긴 하다고요? <laughs> 그렇긴 해요. 아, 근데 너무 긴장되더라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고 약간 심장이 두근두근 해가지고. 아, 나 잠깐만, 나 오늘 월업. 야, 동희야, 너 대회 때 이럴 거야? 동희야, 너 집중 안 해? 너 대회 때 이럴 거니? 너 집중해 임마. 대회 때 이러면 이거 대참사야. 형 이 정도면 꼴등하겠는데. <laughs> 안돼, 꼴등하면 안돼. 아, 점프맵에서 탈락하면 안 되는데 라이벌은 가야 되는데 얘들아 진짜로. 그래서 너무 떨려요, 여러분들. 부담감이 아주 그냥 막중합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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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래도 대회 시작 전에 한 판은 깨야지 얘들아. 손 풀면서 월 홉만 좀 어떻게 하자. 월 홉이 아예 손이 안 풀려 있거든. 월 홉을 좀 손 좀 열심히 풀고 저 위에 올라가는 것도 뽀록이 아닌 실력으로. 하나 둘 셋. 그래 얘들아, 실전에서 안 이러면 되는 거야. 지금 오히려 떨어지는 게 나아. 아, 잠깐만, 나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겠다. 그래, 이거 50분에 시작이거든요, 여러분들. 저 화장실 한 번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갔다 올게요, 여러분들. 예.
안녕하세요. 다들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
네, 잘 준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여기 지금 한 분이 아직 안 오신 것 같은데 오고 계시겠죠? 연락은 됐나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안 늦는다고 네 하셔 가지고 오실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문제 있으면 저한테 바로 알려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팀 화이팅!
문제 1 더하기 1 풀어주세요, 제발.
헛소리 하지 마시고요.
아니요. 목소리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예, 어린이여가지고.
<laughs> 몇 살이에요?
예.
개인정보 보호법 위반 신고.
<laughs> 실력으로 판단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누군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신데 그 로블록스 코리아 이제 운영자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회에 이제 또 준비도 많이 해주셨고 고생 진짜 많이 하셨는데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 뉴비님 잘하네 이거.
아, 봐봐. 아니, 저는 이거를 꿀팁을 전수해왔죠. 이런 식으로. 여기 하얀 벽에 이거 딱 여기를 기준으로 떨어질 때쯤에 가고 점프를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가고 점프를 하면 됩니다.
예?
<laughs> 아, 떨어질 쯤에 점프를 하면 됩니다.
아니, 점프를 먼저 하시면 안 되고.
딱!
아이고. 아,
아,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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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예.
Shift lock 꺼야 돼요.
꺼야 돼요?
예, 끄고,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다가.
아, 너무 벽에 밀착하지 마시고.
근데 나는 이게 더 편한데.
오! 이렇게.
어우, 동희님이 아니라 H님이 껴있네.
아, 뭔 느낌인지 알았다. 뭔 느낌인지. 아, 근데 저거 초반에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속도 차이가 좀 많이 나겠는데? 이 신생님도 마스터 하셨네?
그 점프를 꾹 누르면 안 돼요, 동희님.
예, 여기 그냥 안전하게, 안전하게.
아, 점프를 꾹 누르면 안 된다고?
예, 한 번만.
아, 한 번만.
안전하게.
아, 톡, 톡. 아, 근데 이게 성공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네, 아직.
근데 이게 훨씬 빨라가지고.
아, 사랑님도 시작했다고? 한번 볼까, 얘들아? 사랑님 빠른데, 얘들아? 지금 사랑님조가 거의 1등인데? 아, 다들 잘 올라간다, 얘들아. 사랑님 팀 2명 다 깼대. 그럼 여기 사랑님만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그지? 팀장이 무조건 올라가야 돼. 팀원 2명도 올라가더라도 팀장이 안 올라가면 안 되기 때문에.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여기서 안 죽으면 되는데? 와, 야, 깼다, 깼다. 이거 깼지? 사랑님 깼고요. 와. <laughs> 아, 사랑님 심장 아프다는데, 얘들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근데 저 마음 나도 공감합니다, 여러분들. 나 언제 하냐고? B조 끝나면은.
뭐 끝났다, 비조.
자, 이제 여러분들 이제 좀 있으면은 저희 C조 경기 시작됩니다. 이제 C조분들 다 들어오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태풍님 친추 보내놓기.
예?
<laughs> 기습 친추 한 번 더 걸고.
다른 분들 다 들어오시면 동희님이 카운트다운하고 시작하시면 되고, 제가 방송 보고 있으니까 카운트다운 하자마자 바로 시간 재겠습니다.
네네.
15분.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팀원분들 다 들어오시면 말씀해주세요. 제가 3초 세고 출발하겠습니다. 3, 2, 1. 자, 갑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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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너무 긴장하지 말고, 얘들아.
안전하게 갑시다, 안전하게.
사람이 많아가지고.
와, 엄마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너무 많다, <laughs> 이거. 야, 야, 야. 어어어어. 여기서 떨어지면 에반데?
이거 시간 안에 다 통과하면 되죠.
예, 그럴걸요?
오케이, 오케이. 15분이면 뭐.
아, 나.
아, 나 떨어졌다.
괜찮, 괜찮, 괜찮.
나 완전 죽었어.
아, 괜찮습니다.
<laughs> 나 진짜 망했는데?
천천히.
밑에 아무도 없는데?
어? 아, 트롤 되구나, 이거.
예, 트롤 돼요, 트롤 돼. 와, 한 명 벌써 올라갔나 본데? 야, 사람이 없어.
저 깼어요.
깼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래에 사람 많다. 오.
와, 잠깐만. 두 명, 저 포함해서 3명.
진짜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는 진짜 아니야. 나 진짜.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내가 올라가야 되는데. 아, 침착하자.
리동님 깼다, 리동님 깼다.
나만 들어가면 돼?
네, 리동님.
심장이.
그러니까 저 진짜 너무 떨려.
그러면 지드래곤의 Heartbreaker.
저기, 아니, 잠깐만요. 저기 보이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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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동희님 침착, 침착, 침착. 워럽 안 해도 돼요.
이동님 3빠입니다. 3빠. 너무 힘들어요.
형님, 한 번에, 한 번에. 나이스!
흥분으로, 흥분으로. 흥분으로.
야! 우리 팀 클리어!
야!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다행이다, 얘들아. 아, 내 심장. 야, 우리가 1등이다.
우리 팀 1등?
1등인데 우리 3명이 제일 빨리 모였잖아.
1등 1등.
아, 그래요?
네, 3명.
이거지, 둘.
그래.
와, 얘들아, 고생했다 진짜. 야, 그래, 라이벌은 가야지. 우리 팀 1등.
상대팀이 중요한데 누구 팀을 만나냐는데.
그죠, 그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아, 태풍님 다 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저희 라이벌 상대는 태풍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네.
네, 저희 이제 바로 시작할 거라서 7시 20분까지 서버 만드신 다음에 강태풍님한테 DM 드리면 되고, 네, 저희 결승 빼고 나머지 경기들은 단판이에요.
내내 치킨.
그래서 맵은 저희 공지했으니까 참고하셔서 만드시면 되고, 이긴 팀이 스샷 뜨셔서 저희 대회 관련 질문 방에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셨다, 오셨다. 화이팅, 화이팅. 왼쪽에 아무도 안 보여요.
여기 화방. 아이고, 아파.
핑 한번 더 날릴게요.
야.
뒤 보지 마세요.
화방 여기요? 화방 신생님 뒤.
<clears throat>
아이고.
와.
아, 까비, 까비. 왼쪽으로 갈게요.
나 됐다고?
건물 한 명 있어요.
왼쪽에 한 명이요.
아이고.
왼쪽에 두 명 다 있어요.
와우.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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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이고.
됐다고?
천천히. 우리 H님 지키시고.
총검 있어요, 총검.
오케이.
싸나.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으로 갈게요.
오!
오른쪽 사람 없어요?
왼쪽에 돌격.
와, 잠깐 핑을 여기다 까네?
저도 삥 맞았어.
와! 안 해봤다.
화염방사 들어도 돼.
예, 화방 달겠습니다.
와, 균형이 딸피, 균형이 딸피, 균형이 딸피,
아, 성공만 했어. 한 명 딸피야.
균형이 딸피, 균형이 딸피.
나이스. 위에 한 명.
아, 어머, 아무도 안.
태풍님, 태풍님.
할 수 있어. 할만해, 할만해.
태풍님 피 별로 없어요.
핑 날렸어요, 핑 날렸어요.
불량님 반피.
천천히 해.
좋은 피는 모르겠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고생고생.
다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참가만 해도 2500 로벅스예요. 그리고 혹시 뭐 먹고 싶은 거나 로벅스 받고 싶은 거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로벅스요.
리틀 동인이 로벅스 얼마예요?
20만 개요.
예, 안 돼요.
내가 근데 좀 못했다. 미안.
아, 아닙니다. 네, 사실 지금 제가 일부러 탭 안 눌렀거든요.
아쉽다.
쪽팔려가지고. <laughs> 예.
아니, 1, 2, 3등이 저희 팀이긴 했어요. <laughs>
<laughs> 다음 대회 때도 있으니까 또 한다고는 하는데 언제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번에는 뭐 아쉬운 거고 그래도 본선 올라갔으면 잘한 거지 뭐. 다음 대회도
초대만 해주시면 또 리벤지 하시죠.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저희 이 멤버 그대로 다시 다음 대회 나가죠.
와. <laughs>
다음에는 더 강해지겠죠, 저 이번보다?
예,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2대1. 와, 왜 이렇게 잘 점사. 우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라이벌 대회 결승전은 소멸님의 승리로 마무리가 됐네요.